번째로 만난 서동욱입니다. 높이 뜹니다.
자, 이거 들어올 수 있을까요?
유격수, 유격수, 유격수가, 유격수가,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삼 루 주자 홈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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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까지 들어왔습니다.
좋다.
그리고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.
의 움직임을 그림을 한 번 더 봤으면 좋겠는데 일단 유격수가 잡았고, 야, 한 번에 스타트를 걸었네요.
정확했어요. 태그업은 정확했어요. 예. 그렇습니다.
오! 이 루 쪽! 이 루에서 자, 이번에 홈! 홈! 홈에서 홈에 세이프! 스코어 십 대 구! 역전 성공!
파악하지 못했.
번개같이 글쎄요, 과연 이 상황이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
세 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자, 홈스틸이에요.
홈스틸이에요.
홈에 홈에 들어왔습니다. 홈에 들어왔습니다. 홈스틸 성공합니다. 오늘 홈스틸까지 대주자 기용 성공이네요. 얼빠지는 엘지입니다. 유주다 던지도 못 슬쩍슬쩍 오면서 와인드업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뿌려야 된단 말이죠.
던져야죠.
아니면 보크에 또 예.
그리고 지금은요. 지금 아, 이거는
오, 이거는 아니죠. 이거는 아니죠. 이거는
여든여섯 개 던졌고요. 중전 던지지 못합니다. 자, 삼루자 홈에서 세이브입니다.
세이브예요.
강명구. 자,
개새끼네 진짜.
정근우가 삼 루로 던졌어요.
처음에 파고 들어갈 수가 있었다는 거죠.
자, 강명구의 오버런이 될 듯 싶었습니다. 그대로 뒤도 보지 않고 홈으로 파고들었고 정근우가 삼 루로 던질 때
보통 저렇게 얕은 내야 안타로 갈 때는 삼 루를 돌아서는 안 되는데 거기에서 이 최정 선수가 태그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이 강명구 선수를 확인을 못 하다 보니.
빠른 주자.
마무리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유격수 잡지 못합니다. 좌루 가죠. 삼 루 유주자 뛰었고요. 자, 볼로 치면서 가볍게 이 구에 들어가는 강명구 올 시즌 아홉 번째 도루 쳤거든요, 사실은.
그렇습니다.
자, 삼 루 가는데도 볼 빠집니다. 자, 내친 위에 홈까지 파고듭니다. 홈에 들어옵니다. 현재 또 와일드 피치로 한 점을 더 내주는
어, 좋지 않은 실점이 되고 있습니다.
예.
아, 이래서는 안 되는데요.
자, 이러다 보니까 또 투수 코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네요. 예.